아, 그림 좋다. 왔다. 동혁이 형도 왔다.
어떻게 나랑 같이 걸리지?
형 건가?
아니야, 아니야, 고기야.
저도 고기예요. 오.
천천히 해봐.
힘 많이 왔. 아, 이거 뚫고 써야겠다. 아, 터졌다. 터졌다고? 빠졌어. 비싼 거예요?
아, 비싼 건 아니고 그냥 10,000원짜리, 10,000원짜리.
10,000원만 하면 비싼 거죠. 너 정품 아니에요?
어? 어, 이건 정품이야.
로드가 이건 뭐예요?
로드? 이거 10U.
뒷그림 안 길어요? 난 저걸로 보고
아니야, 이건 긴 거 아니야.
그때 동진인가 걔가 여기 괜찮다 그래가지고.
아, 나는 전혀 몰랐어. 그냥 너가 오자 그래서 너 며칠 전에 잡았다고. 그래서 따라왔었지.
잘하네. 아, 그때 잡았는 소녀 난 타짜 되는 거 못 잡아봤어. 38이 최고야. 사이즈가
음.
너무 무서워요.
그지, 그지.
근데 요 쏘가리도 여기 충분히 내려가기 힘들어 살이.
그렇지. 좀 첨첨 알지.
근데 지금 요쪽보다는 여기가 목살이 크구나. 이거랑 아니야. 사람한테 사고 쓰려고 알아보고 있는데
카라무스 산다고? 왜?
범인 쓰려고. 이거 미노
야, 그거 써. 어? 너 만약에 이제 저거 쓰잖아? 그럼 이제 웜에 대한 엄청난 아쉬움을 느낀다.
처음에 이제 잡은 거 웜으로 잡은 거예요, 그냥.
그지? 너가 그 웜의, 그 로드의 웜의 그 감성을 기억하고 있다고, 몸이.
이거 튀김했지. 고깃집 가서 삼겹살에 편의점 딱 먹고 맥주집 가서 500 한 잔 먹고.
고기 같은데?
어서?
고기다. 어. 뭐라고? 몰라, 못 봤는데.
고기 잡았는데 등지느러미에 아치 플랫 달려있는 같은데가 지금.
물놀이하고 왔어? 이따 봐.
아, 이거 씨, 어둡기 전에 한 마리 걸어야 되는데.
형이 해보니까 확실히 쏘가리는 밤에 더 낫나요?
일단 밤에 하는 게 훨씬 재밌지.
왜? 넌 낮에 하는 게더 좋은데?
아, 그래?
밤에 하면 안 보이니까 짜증나요.
<laughs> 아니, 이게 어두울 때 하면은 더 집중하게 되고 웜 칠 때 그런 게 재미지.
소리에도 오니.
잡는 거야 뭐 물어줘야 잡는 거고. 연준이 웜 낚시 많이 해?
아니요, 저 원 많이 안 해요.
웜 많이 해봐. 그래야 이제 재밌어져 더.
전 미노가 너무 좋아요.
잘 잡힌다.
아유, 얘 엄청 잘하는 거지.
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의 제일 좋아하는 애가 HHD 속 신탄진 쪽 뭐.
어.
있나요?
물었다.
왔어요?
응.
큰 몸은 아니에요.
우리는 왔어!
저희는 아주 그냥 뭐
사이즈 괜찮아?
쏘가리?
아, 씨.
쏘가리 왔어요?
쏘가리네, 쏘가리. 요만하다.
5분의 1로 한 마리 잡아 걸겠습니다.
야, 웜은, 야, 맛있게 생겼다, 야. 저거 뭐, 다 미끼인가?
아, 기름 좋다. 왔다. 동혁이 형도 왔다.
어떻게 나랑 같이 걸리지?
형 건가?
아니야, 아니야, 고기야.
저도 고기예요.
오.
천천히 해봐.
힘 많이 없. 아, 어, 터졌다.
터졌다고?
빠졌어.
아, 쏘가리다. 나이스.
아, 내 거도 쏘가리였는데, 알고.
야, 이거 가져가. 이거 너 거다. <laughs> 야, 씨, 그래도 저기 뭐야, 청풍호 댐 가서 잡은 거랑 비슷하네. <laughs> 밤샘 낚시하면서. 아, 그래도 한 마리 담았어.
액션 세게 안 주잖아요, 그죠?
그냥 액션 거의 안 줬어. 그냥 천천히 릴링만 했어. 옆에 지나가면은 그냥 아래 팍팍 치니까 그냥 그렇게 걸리는 거네. 그러니까 발 앞에 올 때까지 왔어! 이런 거 하지 말고 <laughs> 천천히 잘 당겨야 되겠네.
또 왔어.
이거 봐봐, 이거 봐. 이러다가 빠지니까,
야, 지금 피딩이야.
야, 빠진 것 같아.
빠졌다고요?
물려있나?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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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걸려있네요, 딱 액션이. TV. 또 쏘가리. 지금 피딩이다. 시작이다, 진짜. 아, 오늘 낚시 잘한다, 아주 그냥. 뭐야? 대박.
야, 야, 이거 봐, 야, 이거 봐. 그래, 대고 있어도 물잖아.
물에 대고 있는데 와서 물었다.
뭐야?
강김치.
야, 이거 진짜 어떻게.
왔다. 형, 영상 다 마셔.
준치. 준치가 달려들었다.
이거 뭐야?
야, 야, 이거, 야.
아, 나 강김치 뺄 때가 됐네. 근데 네.
연준아, 여기 와서 던져봐. 올라와봐.
계속 나오긴 하니까 더 느낌 되네.
여기, 뭐, 넣으면 물어, 여기. 요 앞에.
오늘 낚시 잘 왔어.